Drillo.
아, 나갔어. 아, 나같아도 나갈 듯. 어?
Bombardiro crocodilo.
이거만 좀 훔쳐보자.
Bombardiro. Borbaloni lulli lolli. Crocodilo. Bombardiro.
훔쳐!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뽐수예요. 오늘은 brainrot 훔치기라는 걸 해볼 건데요. 이거 사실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하나도 모르거든요. 주위를 좀 둘러볼까? 어, 뭐지 이거는? 아야! 너 뒤졌다. 퉁퉁퉁퉁 싸우러 간다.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퉁퉁퉁퉁 퉁퉁 일로와. 사 사 사 사후루. 뭐 하는 거지 이게?
Nubini pizza nini.
누삐니 피자니니. 아, 얘를 내가 사는 거야? 자, 그럼 사서 넣을게요. 그럼 얘가 일 초에 일 달러를 준대. 이거 방치형 게임인가봐. 올라가면 수집하는 건가? 아, 어, 나 돈이 얼마 있는 거야? 아, 나 팔십 원이 있네. 어, 얘는 야 천이백 원이야. 왜 이렇게 비싸 이거? 머리 에픽 밤비니 크로스티니 시니 시비니나 봄바르디노. 제가 살 수 있는 게 없는데요? 훔쳐.
Cappuccino assassino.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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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훔쳐. 카푸체로! 카푸체로 가자. 우리 집으로. 우리 집으로 가자. 됐어. 그리고 문을 잠궈. 이 녀석아, 어? 나 칠십오 원씩이나 받을 수 있다고 이 녀석아. 아, 그 문이 안 잠긴 데서 훔칠 수가 있는 거구나. 아! 아! 아, 잘못했어요. 아! 잘못, 저 나가게 해주세요. 잠시만요. 아, 이렇게. 아, 이거 완전 눈치 게임이네 이거. 와, 이거 육십 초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? 와, 미쳤다. 어, 근데 나, 나 돈 좀 많아졌어. 그럼 또 사. 리릴리 라랄라. 나 얘 좋아해. 리릴리 라렐라. 어, 근데 야, 이거 훔쳐온 거 야무진데 이거? 십 케이짜리? 아주 훌륭해요. 아야, 그러면 이거 방치형이 아니네. 이거 계속 잠궈줘야 되네? 나 그럼 화장실 갔다 오면 이거 다 털려있는 거 아니에요? 미친. 아니 이렇게 빡센 게임이라고 이거? 아, 여기 좀 비싼 거 가진 사람 없나? 어, 비싼 거 훔치고 싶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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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빈집털이, 빈집털이.
Frigo
어, 어, 존나 비싼 거야. 뭐야 이거? 아, 이미, 이미 훔쳐갔어 누가? 위에 stolen 뜨는데?
아, 아, 아. 아, 이거 갖고 있을 때 한번 때리면은 떨구나 보다. 열심히 쫓아가서 떨궈야겠네. 아하. 알았어. 이 게임 정확하게 깨달았어. 어. 부자가 되어볼게요, 여러분들 한번. 우와, 퉁퉁퉁 사후르다. 우와. 사후르 사자고? 왜 저거 있으면 뭐가 좋은데? 얼만데 사후르?
Tung tung tung.
내가 샀지롱. 새끼야.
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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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어, 야, 사후르 샀는데 왜 안 와? 뭐야? 아, 저 사후르 샀는데 안 와요! 아니, 이게 뭐야? 아, 설마 오다가 뺏긴 건가? 아, 걸어오다가 뺏긴 거야? 아, 조졌네, 이거.
Frigo camelo.
어허허허, 낙타 훔친다! 낙타 훔친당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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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사람도 때려줄 수가 있어? 아, 이거 너무, 너무 불리하다, 이거. 아, 이거 나, 인기쟁이인 나로서는 너무 불리하다. 새끼, 내 거 훔쳐가면 다 때린다. 때린다 했다. 때린다. 뭐냐, 얘 좋아 보이는데?
Trick track bada boom. Trick track bada boom.
응, 내 거야. 내 거야, 인마. 오케이, 받아왔구요. 개꿀이죠? 뭔가 갤럭시라고 돼 있으니까 멋있다. 오, 아니, 야, 얘는 싼데 많이 주네, 뭐를. 아, 등급이 높으면 뭐 많이 주나 보다. 아, 갤럭시는 일곱 배야? 역시 아이폰보단 갤럭시.
Fluri flura.
갤럭시래. 얘도 갤럭시래.
Tim cheese.
일단 갤럭시 다 갖다 놔. 그리고 들고 지켜. 이놈 새끼들. 오기만 해봐. 나 여기서 부자 된다잉? 갤럭시 무조건 산다잉?
Fluri flura.
안 돼, 임마.
Fluri flura.
이길 수 있어, 니가 나? 안 된다고, 이 자식아. 내 거라고. 아, 이게 무조건, 무조건 반드시 갤럭시를 해야 되네. 환생을 누르라고? 아, 환생해야 되네, 이러면. 돈 모아서 환생해야 되네. 다 잃는 건가, 그러면? 모든 거를? 아, 브레인로트 캐릭터도 다 잃어버리네? 아, 그럼 나 이거 돈만 모으면 되네.
Frigo camelo.
내보내주세요. 어? 나갔다. 뭐야? 이러면 어떻게 돼? 어? 훔쳤는데? 개이득인데? 훔치는 중에 나가면 훔쳐져. 개꿀. 아싸. 훔쳤구요. 이제 사실 돈만 모아서 환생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다시 들어오면 없어? 섭섭하겠다. <laughs> 야, 삼백오십 케이짜리를 내가 훔쳤네. 미스틱을 일 점 사 케이를 벌어온다니까 얘가? 아, 근데 환생을 무조건 해야지 이득인 것 같은데? 기지잠금도 십 초 늘어나고 아이언 슬랩도 생기고 벌발사계도 생기고 그 돈이 일단 일 점 오 배 더 벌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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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려있다.
Blueberrini Fusini.
뭐가 제일 좋지? 레드, 레전더리다.
Chef Crabra
가져갈게 친구야. 너무 마음 쓰지 마. 한다! 아, 까비. 와, 근데 이거 되게 그거다. 어렵다. 오케이, 환생할 수 있다. 환생 바로 할게요. 부르르 부르르 빠따빔이랑 보네카 엠발라부 있으면 다음 환생할 수 있대. 잠깐만, 나 무적이야 지금. 나, 나 훔쳐갈 거 없잖아 애들이. 이거라도 뭐 훔쳐갑시다.
Gangster Futera.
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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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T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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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자, 이거 훔쳐다 놓고 일단 자, 이걸로 돈 벌고요. 와, 그럼 이거 환생 많이 하면 거의 무한이겠는데? 잠금이? 아, 이거 환생할 때마다 조금 속상한데? 아, 이제 또 다른 애들 것 좀 훔쳐봐야 되는데? 이거 한번 잠그고 훔쳐볼게요. 우와! 이게 뭐야, 얘 막 불타는데? 쉬. 쉬. 제일 구석에 있는 거.
Cappuccino Assassino.
훔쳐.
Kramarmur.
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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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아, 당했다. 아, 당해버렸네. 아, 아, 좀 훔치게 해주라. 닳는 거 아니잖아. 우와! 어, 뭐지?
Burr Burr Patapim.
어, 뭐지? 오지마, 새끼야! 무빙, 무빙! 아! 아니, 야! 아니, 니 것도 아닌데 왜? 아, 저 새끼 지 것도 아닌데. 아, 니 거 아니잖아, 이거. 아, 니 거구나. 아. 아, 나 니 거 아닌 줄 알았지. 아, 미안하다. <gasps> 미친 황금 원숭이. 아, 나도, 아, 나도 갤럭시 또 먹고 싶다. 갤럭시 하나도 없어. 갤럭시가 가성비 지리는 것 같은데. 레인보우가 더 좋은 건가 근데 갤럭시보다? 블러리 블루 블, 블루라. 아, 좋은 게 안 나온대. 이거, 이거 별로다. 호호호호호호 내 기지. 오오오오 어, 내 기지. 오오오오오. 아, 애들이 근데 기지 잠금을 너무 잘하는데 애들이 너무 꼼꼼해. 어, 이거 리셋 한번 하자. 나가고 다른 섬 다시 한번 가보자.
Borbaloni lulilo. Borbaloni lulilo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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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훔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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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훔친다. 나이스! 훔쳤어! 응, 잠글 거야. 꺼져. 어, 이거 뭐임?
Borbaloni lulilo.
와, 이 동그란 게 뭔지 모르겠지만 애들이 신경을 안 쓴다. 안 돼! 어, 뭐야 이거? 어, 풀어주세요! 어, 죄송해요. 아, 안 깝칠게요. 삼 층에 좋은 게 있다고? 이거 뭐야 이거?
Tata tata sapu.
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있네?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좀 높은가? 근데 아까 써. 아, 근데 이거 너무 눈 아프다. 여기 있어봐. 너무 눈이 아파. 어, 몇 초, 몇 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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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인로트가 뭐야? 아니, 가시 있네? 아니, 이 세계관에도 가시 있는 거야? 이거 뭐야? 신포켓몬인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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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갔어. 아, 아, 가든 친구가 나갔어. 아, 안 돼. 얘, 얘 불, 불, 불바로니의 롤리롤리 이 친구가 좀 열심히 일해주고 있네. 다행히도.
Ballerina cappuccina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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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, 아, 아. 근데 님, 너 이미 하나 누가 훔쳐갔어. 마. 안 돼! 휴. 훔쳐질 뻔했습니다. 아, 레전드 하나 훔치고 싶은데? 좋은 거. 어, 얘는 뭐임? 우와, 여자네? 우와, 훔치고 싶게 생겼다. 파밍을 좀 다녀야겠어. 어, 이거 누구세요? 어, 너네 친구야?
아니 뭐야 얘는. 아니 아니 닫혀있는데 어떻게 들어왔어? 뭐야? 집 뚫는 게 있나? 아니 이게 뭐야 이거? 여기 강도가 있어요! 털렸어! 아! 아니 무적이, 아 뭐야. 아, 강도단이 있네 여기는. 아 나 이 약 물고 훔쳐온다.
Rhino Tosterino.
훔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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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훔쳐! 나이스! 채워놨어. 일단 일단 채워놨고. 얘 어디 갔나봐. 아 까비야. 아 근데 이거 이건 조금 오래 해야겠다. 이거는 좀 방송 끄고 하면서 좀 오래 해야겠는데? 어 계속 애들 각 보면서 훔치고 할 거면은 방송 끄고 완전 대기 타면서 해야겠다. 아야 아야. 아! 아, 니 것도 아닌데 왜 그래? 아, 니 것도 아니잖아.
Glorbo Fruttodrillo.
아, 나갔어. 아, 나갔어도 나갈 듯. 어?
Bombardiro crocodilo. Bombardiro crocodilo. Bombardiro crocodilo.
쉿. 쉿. 여기 있으면 될 듯.
Bombardiro crocodilo.
얘 하나만 훔치자. 이것만 좀 훔쳐보자.
Bombardiro crocodilo.
아, 기지가 좀 멀긴 한데 나 내 기지 어디야?
Bombardiro crocodilo.
저기, 아, 옆이네? 바로 옆에? 가능성 있는데?
Bombardiro crocodilo. Borbaloni luli loli. Crocodilo. Bombardiro
훔쳐! 훔쳐! 나이스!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. 훔쳤다 훔쳤다. 어, 개꿀맛인데요 이거? 어, 어. 아, 돈 잘 벌린다 꼭. 내가 훔친다 했지? 응? 내가 훔친다 했잖아. 나이스 샷이요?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 게임. 오케이 알았어. 이제 드디어 지금부터 게임 하는 법 알았습니다. 게임 하는 법 드디어 깨달았기 때문에 다음 편부터 레전드로 훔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